Travel kok. 안녕하세요. 방콕 자유여행에 관한 모든 것을 도와드릴 트래블콕입니다. 영어 못해도 방콕 여행하기. 지난 시간 공항 출도착 절차에 이어서 오늘은 호텔에서, 식당에서, 그리고 그 외 기타 현지인과 소통이 필요한 상황에서의 대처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호텔에 도착하면 먼저 체크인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프론트 데스크에 여권을 보여주면 예약 여부를 확인해서 객실을 확정하고 룸키를 받는 과정입니다. 이때 호텔 바우처를 출력해서 같이 보여줘야 되는 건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요. 대부분은 그냥 여권만 보여주면 됩니다. 근데 혹시 룸의 등급이나 조식 포함 조건 같은 걸 호텔에서 다르게 알고 있으면 그때는 바우처를 보여주면서 증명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런 일은 흔하진 않을 거고요. 그리고 그런 경우라도 요새는 대부분 스마트폰으로 되니까 굳이 출력까지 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프론트 데스크에 예약된 대표자의 여권을 체크인이라는 말과 함께 보여주면 되는데, 지난 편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때 출국 신고서를 같이 요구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여권 사이에 같이 끼워져 있어야겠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숙박계를 작성해 달라고 할 겁니다. 숙박계에는 여러 가지 작성 항목들이 있는데 그걸 다 채울 필요는 없고요. 이름이나 국적, 숙박일수, 이메일, 서명같이 적으실 수 있는 것들만 물론 영문으로 작성하면 됩니다. 이메일은 호텔에 따라서는 객실 내에서 와이파이 접속할 때 필요한 경우도 있으니까 확실하게 적는 게 좋겠습니다. 숙박계 작성이 끝나면 대부분의 호텔에서 deposit 어쩌고 하면서 얼마를 결제하라고 요구할 겁니다. 이때 호텔비 결제가 잘못돼서 그런 걸로 오해하고 당황하지 마시고요. 체크아웃 할 때 다 다시 돌려받게 되는 호텔 내 기물 파손 등을 대비한 보증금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호텔에 따라서 다르지만 사 성급 호텔 기준으로 박당 천 밧 내외가 보통인데요. 얼마라고 얘기하면 바트 현금 또는 신용카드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저는 주로 신용카드를 사용하는데 간혹 현금으로만 가능한 호텔도 있기는 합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체크아웃 할 때까지 그 현금이 호텔에 묶여있게 되는 거니까 신용카드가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카드로 하면 나중에 취소되는데 한두 달 걸린다는 얘기들도 들으셨을 텐데요. 사실은 이게 실제로 결제가 돼서 빠져나가는 건 아니니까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카드로든 현금이든 deposit을 결제하면 해당 금액에 대한 영수증을 줍니다. 나중에 돌려받을 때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잘 보관하시고요. 그리고 룸 번호가 적혀있는, 보통은 카드 형태로 된 룸키를 주면서 조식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어디서 이용하면 된다거나 체크아웃 시간은 몇 시라거나 객실 위치는 어디라는 정도의 설명을 해줍니다. 보통 그냥 일반적인 얘기들이고 나중에 필요할 때 다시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 그냥 알았다고 말하고 적혀있는 객실로 이동하면 됩니다. 이때 조식 쿠폰을 인원수별로 같이 주기도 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조식 먹을 때 식당 입구에서 룸번호를 얘기하고 먹는 방식입니다. 물론 이때는 룸번호가 적혀있는 종이를 그냥 보여주면 편합니다.
참고로 호텔에서 팁을 주는 상황은 보통 처음에 체크인 끝내고 짐을 객실까지 들여다주면서 방 안내를 해주는 직원분에게 주는 것, 그리고 매일 방 청소하시는 분들 위해서 베개맡에 놓아주는 것 정도가 있겠는데요. 모든 경우들에서 일에서 이 달러를 드리거나 달러가 없다면 사십 밧 또는 오십 밧 정도 드리면 됩니다. 팁을 동전으로 주는 건 아무래도 결례가 되는 거니까 이십 밧짜리 두 장이거나 오십 밧짜리 한 장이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 이외에 특별히 방에서 룸서비스를 부르거나 하는 거 아니면 호텔 직원과 소통할 일은 이젠 체크아웃 외엔 거의 없을 겁니다. 그리고 객실 내에 냉장고나 그 주변에 놓여져 있는 음료수나 음식들은 커피믹스나 티백 같은 걸 제외하면 대부분 무료가 아니니까 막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 음식들은 편의점 대비 세네 배 정도 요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 보통은 생수가 화장실이나 객실의 특정 공간에 두 병 정도 비치돼 있고 무료라는 뜻인 complimentary 혹은 for free라고 쓰여져 있으니까 그것들은 물론 그냥 드셔도 요금을 청구하지 않습니다. 보통 호텔의 체크아웃 시간은 주로 열두 시 또는 열한 시입니다. 그리고 체크아웃하는 날 한 이삼십 분 전쯤에 객실로 전화가 올 때도 아주 간혹 있습니다. 외국에서 내 방으로 전화가 온다면 많이 당황하실 수 있는데 그냥 hello 하고 받으신 다음에 뭐라고 말하면 대부분 체크아웃 하라는 내용이니까 오케이 체크아웃 이런 식으로 대답하시면 되는데요. 근데 아마 대부분은 전화 안 올 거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혹시라도 벨이 울린다면 대부분은 그런 전화일 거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체크아웃 할 때는 가방을 다 챙겨서 나온 다음에 프런트 데스크에 룸키 내밀면서 체크아웃이라고 말하면 됩니다. 그럼 호텔 직원이 이때 객실로 룸 체크를 하러 가게 되고요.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후에 확인 끝나면 deposit을 돌려줍니다. 객실 내에서 혹시 미니바를 이용했거나 기물이 파손되었거나 하면 그에 대한 금액이 적힌 영수증을 따로 줄 텐데요. 그만큼에 대한 결제를 현금으로 하신 다음에 deposit했던 금액 전액은 환불받으면 됩니다. 마지막 날 체크아웃하고 공항 가기 전까지 호텔에 가방을 맡기고 싶으시면 프론트 데스크 또는 concierge라고 적힌 데스크의 직원한테 가서 Keep it please, 그리고 돌아올 시간을 얘기하면 묵었던 룸 번호를 말해달라고 할 거고요. 작은 종이로 확인증 같은 걸 호텔에서 써주면 찾을 때 그걸 보여주고 찾으면 됩니다. Late checkout이라는 건 호텔 입장에서 사실 쉽게 해줄 수 있는 결정이 아니기 때문에 웬만하면 잘 안 해주는데, 호텔을 바꿀 때, 그러니까 보통 열두 시에 체크아웃한 다음에 다른 호텔 체크인이 두 시일 때 좀 빨리 한 시쯤 호텔에 도착한다면 보통의 경우 얼리 체크인은 주로 해주는 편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방콕에서 가게 될 식당들은 당연히 책자로 된 메뉴판은 다 있을 거고요. 웬만하면 음식의 사진도 같이 있습니다. 그거 보고 맛있어 보이는 거 손가락으로 하나씩 가리키면 되는데 많이 들어보셨을 메뉴들이 그 사진 중에서 뭔지 잘 모르실 때가 있을 겁니다. 이럴 때는 알고 있는 그 음식들을 말로 얘기하면 되겠지만 우리가 대강 알고 있는 발음으로 말하면 못 알아듣는 경우도 많은데요. 똠양꿍, 뿌파퐁 커리, 팟타이, 카오팟, 땡모반 이런 식으로 끊어서 말하면 더 잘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태국은 우리나라처럼 식당에서 물이 기본으로 제공되지 않습니다. 생수나 다른 음료수를 꼭 별도로 시켜야 되는데요. 그래서 테이블 위에 생수가 그냥 놓여져 있을 때가 있는데 그것도 마시면 나중에 계산이 따로 되는 거니까 꼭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다 먹고 나서 계산할 때는 우리나라처럼 말없이 카운터로 가서 지불하기보다는 테이블 앉은 자리에서 종업원한테 how much 또는 check please 이런 식으로 계산서를 요청하는 게 보통인데요. 이것도 말씀하기 어려우면 직원한테 그냥 손가락으로 조그맣게 네모를 그려 보여도 됩니다. 그렇게 하면 간혹 메뉴판을 갖다 주기도 하는데 대부분은 계산서로 이해하고 잘 가져다 줄 겁니다. 가져다주는 계산서나 계산기에 나온 금액을 지불하고 잔돈을 기다리면 됩니다. 팁은 안 주셔도 무방하지만 맛있게 먹었다면 주문 가격에 따라서 대충 이십 밧, 오십 밧, 백 밧짜리 지폐 한 장 정도 주시면 무난합니다. 택시는 심지어 내가 영어를 잘 하더라도 상대가 못 알아들어서 소통이 쉽지 않은 옵션인데요. 오히려 반대로 구글 지도만 보여주면서 서로 말없이도 당연히 충분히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요금 협상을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요금도 미터기에 표시되는 대로만 주면 되니까 별로 어려울 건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것보다도 더 확실하게는 그랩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랩이라는 앱 자체는 한글 지원을 하진 않고 영어를 쓰지만 지난 이용 방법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쉽게 지도상에서 목적지 입력하고 차량 번호 정도만 확인하고 표시된 요금만 인지하실 수 있다면 이후 기사와의 소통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전철을 이용할 때도 가고자 하는 역 이름 그리고 가는 방향의 종점역 정도만 인지할 수 있으면 무인 티켓 발권기 통해서 티켓 사고 어렵지 않게 목적지로 갈 수 있습니다. 저처럼 커피를 하루에 한 잔 정도는 꼭 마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물론 우리나라만큼은 아니지만 방콕에도 많은 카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셔야 될 것이 대부분의 커피가 기본적으로는 달게 만들어서 나옵니다. 스타벅스나 할리스 커피 정도를 제외하면 아메리카노도 시럽을 넣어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달지 않은 걸 원하시면 주문할 때 꼭 no sugar 혹은 no syrup이라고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음료를 주문할 때는 커피 메뉴 정도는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메뉴판에 있는 대로 사이즈 그리고 hot, ice 등으로 말씀을 하시면 되는데요. 우리나라는 스타벅스에서 주문하면 영수증에 있는 번호를 사용하지만 태국은 그 번호가 없고 음료가 나오면 주문자 이름과 메뉴명으로 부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 주문할 때 종업원이 내 이름을 물어보고 컵에 그걸 쓰니까 이때 말 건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짧은 영어 이름을 하나 정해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케이크 같은 사이드 메뉴를 가리키면서 제안할 때도 물론 있는데요. 그럴 땐 대충 눈치 보고 웃으면서 고개를 젓거나 no thank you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어 못해도 방콕 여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상황별로 좀 살펴봤습니다. 저도 영어를 잘하는 편이 아닙니다. 그래서 물론 완벽한 소통이 안 되는 경우도 당연히 있지만 여러 번 혼자 여행하면서도 소통 때문에 곤란했던 경험은 거의 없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나한테 뭐라고 하는 건지 모르면 그냥 모르는 대로 방콕 여행의 재미를 누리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